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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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9 친구들, 추석 연휴 잘 보냈냐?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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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느 놈의 추석이 이렇게 비가 많이 오냐? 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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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! 후! 흐! 아, 모기들. 아, 이놈 모기들. 흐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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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! 날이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걱정이다. 아, 참. 농부들의 마음이 얼마나 안 좋을까. 아이, 참나. 하늘이 원망스럽다. 오늘 내가 주제로 삼은 거는 울프의 법칙, 그 다음에 마이오카인 두 가지야. 후어! 울프의 법칙은 뼈 밀도, 뼈에 관한 거고, 마이오카인은 근감소증에 관한 건데, 친구들 두 가지의 중요성을 내가 강조하기 위해서 한 건데 절대 강요는 아니다. 그냥 들어봐. 재밌게. 뭐 늘 하는 얘기 있지. 내용은 좆도 아니지만 그냥 참고로. 울프의 법칙은 독일 사람 볼프가 만들었어. 의과 의사였지. 그런데 왜 울프의 법칙으로 바뀌었냐? 그런 거 있잖아. 트럼프 이 존마니가 니들 다 노벨상 안 주면 그냥 싹 쓸어버릴 거야. 미국의 횡포로 나는 그것도 볼프의 법칙에서 울프의 법칙으로 됐다고 보는데, 뭐 정확한 근거는 없어. 내 생각이야. 울프의 법칙은 뼈 밀도는 중력훈련, 즉 수직으로 향하는 무게중심을 수평으로 이동하는 달리기, 걷기, 축구 그런 걸 통해서 뼈 밀도가 높아진다는 이론이야. 그러니까 그게 우리 인간의 숙명이기도 한데, 운명이라고 하는 게 맞겠다. 왜냐면 그건 변하는 거니까. 그래서 뼈 밀도는 자극, 일정한 자극, 일정한 충격. 내 나이가 또 뭐 자극이고 충격이니까. 그래서 골밀도가 높아진다는 이론이야. 그것은 특히 여성 50 전후로 생리가 끝나면서 에스트로겐의 역할이 없어지니까 그거를 운동으로 충족시키고자 그런 이론들을 만들어냈는데, 결과적으로 남자도 마찬가지지. 남자도 운동을 안 하면 골다공이 커지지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넘어졌는데 손목이 삔다거나, 그 다음에 엘보가 다치거나, 이것도 다 골다공의 영향이지. 뭐 낙상이라고 어려운 말을 쓰는데 그냥 쉽게 쉽게 해서 꼭 달리기뿐만 아니라 팔굽혀펴기라든가, 아이고 씨, 평행봉이라든가 턱걸이 그런 것도 다 손목을 강화시키는 거잖아. 손목, 어깨, 뭐 복근까지도. 그래서 비단 어떤 하체뿐만 아니라 상체도, 그 다음에 손목이라든가 이런 목근까지도, 목도 마찬가지야. 목뼈도 팔굽혀펴기라든가 평행봉 같은 거 하면 훨씬 낫지. 그거는 죽을 때까지 해야 된다고 봐. 이 썩을 놈 모기들. 자, 울프의 법칙은 거기까지. 그리고 마이오카인은 요즘 텔레비전에서 많이 선전하더라고. 뭐 외과 의사들이 뭐 늦게 끝나도 꼭 달리기 하는 이유가 뭐 마이오카인을 많이 만들어서 뭐 근육 성장 뭐 어쩌고저쩌고, 근육 성장 신경 물질이라고 그래. 근육 성장. 그러니까 마이오카인은 근감소증을 예방하는 그런, 한마디로 컨트롤 타워란 거지. 그래서 그런데 마이오카인이 어떻게 생성되냐? 그것도 중력훈련이야. 달리기, 걷기, 그런 걸 통해서 엉덩이 근육이 탄탄해지고 허벅지 근육이 탄탄해지고 그러면서 마이오카인을 저장하고 생성하는 그런 능력들이 많아진다는 이론이야. 그래서 마이오카인이 생성되면 우리가 죽는 순간까지 근육 감소증이 거의 없다는 거지. 근데 그 말은 맞는 것 같기도 해. 왜냐하면 내가 지금 달린 지가 한 30년 가까이 되잖아. 그런데 나는 근육이 거의 아우 씨! 20대 초반하고 거의 똑같아.
체중 오히려 더 많이 나가지. 난 78kg 나가 지금. 그러니까 근육도 좀 있는 편이고, 아직은 평행봉도 뭐 내가 우리 나이만큼 59개 정도 하니까 내 자랑하려는 건 아닌데 어쩌다 보니까 자랑을 하게 됐는데, 마이오카인이란 자체가 근육 성장 물질로서 근감소증을 예방하는 데 큰 역할을 하는데, 덩달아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들이 있어. 예를 들어서 도파민, 엔돌핀, 그 다음에 옥시토신, 세로토닌, 이런 긍정 호르몬들 있잖아. 거기다 대고 이제 이 꽈추에서 나오는 테스토스테론. 우리 남자들은 죽는 순간까지도 이 고환이 역할을 한다고 그래. 그래서 죽는 순간까지도 공장을 가동한다고 하지. 그래서 80대에도 왕성하게 그 테스토스테론을 분비하는 남자는 젊은 시절에 90%까지도 만든대. 물론 그렇게 만드는 사람은 드물겠지만 어쨌거나 우리가 달리게 되잖아? 그러면 처음에는 약간 무릎이 아플 수도 있어. 60대, 70대 이제 먹으면서 노화로 인해서 인대 조직이라는 그런 게 좀 약화돼서 달릴 때는 좀 아파. 그런데 그것이 한 10분, 20분 지나면서 통증이 완화돼. 그때는 엔돌핀이 나오는 거지. 엔돌핀이 통증 완화니까. 그래서 더 달리게 되면은 옥시토신이, 세로토닌이, 도파민 그런 것들이 막 뿜뿜 하는 거지. 그래서 한마디로 기분이 up되는 거지. 그래서 달리고 나면 상쾌한 게 그런 긍정 호르몬 아그들이 많이 나와서 몸이 업그레이드 되기 때문이라고 하지. 신경 전달 물질 뭐 그런 건데. 자, 어디가 마이오카인이 활성화되면 운동 중독이 제대로 된다고 그래. 그거를 도파민 이론에서도 나와. 그걸 점진적인 도파민 중독. 다시 말하면 우리가 마약이라든가 뭐 코카인, 헤로인 그런 애들은 그 한마디로 도파민 중독이라고 하잖아, 그거를. 그래서 내가 지난번에 얘기했잖아. 오토바이를 사면 거기에 딱지가 붙어 있어. Don't driving, drug and alcohol. 그러니까 마약하고 알코올 섭취 후에는 운전하지 말라, 그런 뜻인데, 그게 왜 그러냐면 거기에 마약이 왜 들어가냐면 마약은 흥분시키는 거야, 온몸을. 그 도파민 중독돼가지고 속도에 대한 제어 어떤 감을 떨어뜨리게 만들어. 몸이 막 흥분 상태로 그냥 받아버리는 거지. 그래서 don't driving, drug and alcohol 그런 게 써 있는데, 자, 어디가? 아이고, 아이고, 목 때문에 내가 정신이 없다 지금. 근육 성장물질.
마이오카인 캔은 달리기 때 많이 나온다는 거. 뭐 많이 알 거야. 뭐 그냥 다들 아는 얘기를 한번 해봤다. 자, 친구들 오늘 또 건강하자. 흐아!